<laughs> 아유, 처음에는 뭐 전도사님 사모님이 웬 아줌마 전화번호랑 주면서 만나보라고, 영신 엄마라고, 지효 엄마가 만나면 좋을 것 같다고. 근데 뭐 개똥으로 들었죠 뭐. 그래서 계속 전화가 오는데 뭐 나는 그런 거 할 사람이 아니다. 나는 뭐 그런 비싼 화장품 안 쓴다. 이러면서 3개월 동안을 도망다니고 회피하고 이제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친구들이랑 어느 날 이렇게 점심을 만들어 먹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띵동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딱 열어줬어. 아이쿠야, 모르는 아줌마인데 딱 얘기를 목소리를 들으니까 이제 목소리는 내가 아니까. 아이고, 드디어 걸렸구나. <laughs> 근데 이제 그때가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아이고 뭐 가라 그럴 순 없고 똑같은 교민이니까 들어오시라고, 우리 이렇게 밥 먹는데 밥 먹겠냐고. 그랬더니 속이 나빠가지고 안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저기 거실에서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막 마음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끼리 대충 먹고 뭔데 도대체 그래 들어라도 줘보자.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해봐라 이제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제 회사 설명을 들을 때도 이제 나는 너는 떠들어라. 자기 제품 나쁘다는 사람이 어디 있고 나를 만나기 위해서 와서 나쁜 말을 하겠냐. 그래서 이제 그냥 머릿속은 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비디오 테이프를 또 보여주시더라고요. 일생의 기회라는. 근데 그거를 보면서 내가 이제 소비자의 입장으로 생각을 했을 때 제품에 조금 더 투자하고 유통 과정을 확 줄이고, 아, 이거는 합리적으로 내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는 그 헐크라는 그 미국 배우가 되게 유명했는데 그분이 뭐 일생의 기회 그래갖고 막 BMW 7 시리즈에서 막 번호판이 뉴스킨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그 번호판에 어떤 글자가 새겨져, 숫자가 아닌 글자가 새겨져서 뉴스킨이라는 회사를 봤을 때 야, 무슨 이런 세상이 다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다음에 보상 플랜을 막 뭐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리면서 뿅뿅 하면서 <laughs> 막 비디오가 나오는데 이렇게 대충 봐도 오, 이거는 내가 생각했던 그런 게 아니구나. 그래서 저는 그 전화를 받고 하면서도 아모레 화장품 <laughs> 매판원 하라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막 이 목에서 이제 뜨거운 그 막 그 10,000볼트 같은 그런 전기가 쫙 흐르면서 막 진땀이 쫙 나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뭔가 내가 모르는 뭐가 있는 것 같으니까 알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들어서 이제 그날은 이제 손님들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제는 내가 너를 거절하니까는 도망치지 않겠다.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신랑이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신랑을 학교 보낸 이후에 <laughs> 뭐 저기 뭐야 내일이나 내일 모레 내가 전화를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하고 이제 안심시켜서 그동안 내가 미안했다 이런 얘기 뭐 대충 해가지고서 이제 헤어졌어요. 그리고 밤에 이제 잠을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 LOI, LOI, LOI 막 이렇게 보이는 거지. 천정에 막. 이게 남자들이 당구 배울 때 막 이게 뭐 당구 쿠션 돌아가는 것처럼. 그래갖고 이제 하루는 푹 참다가 이제 슬쩍 이선희 사장한테 여보 그거 있잖아. 뭐? 그러길래 아 그거 그 화장품 왜? 뭐 그냥 슬쩍 내가 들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 그랬더니 첫 마디가 야 잠이나 자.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한번 알아는 봐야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에는 민 사장님한테 본사를 나를 좀 데려가라. 내가 미리 전화를 해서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시간 약속해가지고 웨어하우스를 가서 보고 내가 생각했던 그렇게 뭐 중국인이나 뭐 한국 사람들이 하는 그런 허접한 회사가 아니구나 하는 회사에 대한 어떤 이미지가 참 좋았고요. 그래서 그러면 정말 회사는 괜찮으니까 이제 그러면 내가 제품을 확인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막 데몬하고 막 그럴 때도 내가 제품 하나도 안 샀는데 <laughs> 그때는 내가 모아뒀던 돈 300불인가 400불인가 이제 여기서 꼬깃꼬깃 해놨던 걸 내가 꺼냈어요. 그래서 내가 나 여기서 회원가로 사고 싶다. <laughs> 내가 회원가로 싸게 살 수 있느냐. 그러니까 그게 원가에 살 수 있냐고 이제 물어봤어요. 지금 가능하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회원 가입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가입하는데 얼마냐. 돈 안 받는다. 그래서 와, 저 너무 좋은 회사다. <laughs> 이러면서 그때 가입해서 나도 써보면서 남한테 얘기를 하려면은 그래도 얼굴 기본 세트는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한 세트를 제가 샀죠. 그게 내 인생을 바꿨어요.